안녕하세요. 첫 영상으로 만나보실 곳은 대구 근교인 왜관읍에 위치한 클럽 아이리스입니다. 클럽 아이리스는 글램핑장과 더불어서 골프, 물놀이, 눈썰매까지 즐길 수 있는 멀티 캠핑장이에요. 먼저 체크인부터 하러 가볼게요. 여기는 글램핑장인데도 룸서비스가 가능해서 장을 많이 봐오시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카드키 받고 체크아웃 시간, 조식 시간, 바베큐장 이용, 온수풀 이용, 눈썰매장 이용, 근처 마트 등의 안내를 받습니다. 옆으로는 골프장 이용 안내와 눈썰매장 이용 시 필요한 장갑과 핫팩을 팔고 있습니다. 체크인은 오후 3시고요. 체크아웃은 오전 11시예요.
어서 오십시오. 어서 오십시오. 어서 오십시오.
딱 열었어야 되나? 글램핑장 내에 있는 모든 출입문은 카드키가 있어야 열리기 때문에 나갈 때도 카드키가 있어야 나갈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글램핑장 안으로 들어왔는데요. 바로 앞에 큰 돔처럼 보이는 게 온수풀장이고 그 옆에 아이들이 놀 수 있는 트램펄린도 같이 있어요. 정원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옆에 큰 식당 같은 건물이 있거든요. 여기는 식당은 아니고 공용 바베큐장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곳인데 미리 개별 바베큐장을 예약하지 못하신 분들은 이렇게 넓게 테이블들이 세팅돼 있으니까 여기서 저녁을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옆에 술이랑 음료수, 물, 햇반, 컵라면까지 살 수 있는 자판기가 있으니까 간단한 건 마트까지 굳이 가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객실로 가기 전에 글램핑장 배치도를 한번 보시면 위치가 세 군데로 나눠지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저수지뷰가 제일 좋으면서도 프라이빗한 것 같더라고요. 객실 요금은 디럭스룸이랑 슈페리어 룸이랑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는데 평일, 금요일, 토요일, 또 공휴일 전날로 나뉘어지니까 비교해서 예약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성수기 요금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여기가 정원뷰. 저기 건너편에 수영장도 쬐끄만하게 보이시죠? 수영장은 부대 시설편에서 소개해드릴게요. 저는 저수지뷰인 슈페리어 4번으로 배정받았어요.
도착하자마자 바로 개별 바베큐장이 보이고요. 제일 궁금한 객실로 얼른 들어가 볼게요. 침대는 퀸 사이즈로 두 대로 되어 있고 이불이랑 베개도 호텔 침구 느낌? 이 오른쪽 선반 위에 보시면 어메니티가 있거든요. 어메니티는 프랑스 스파 브랜드인 엔시모닌 제품입니다. 룸 안에 옷장은 그냥 이렇게 붙박이 행거로 되어 있어요. 다음 화장실 옆에 붙어있는 주방은 기역자 모양으로 싱크대, 인덕션, 커피포트, 전자레인지가 있는데 여기서 인덕션은 사용이 안 돼요. 객실 내에서는 취사가 불가능합니다. 그 다음 화장실 볼게요. 방금 전에 어메니티 보셔서 아시겠지만 칫솔, 치약, 빗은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따로 챙겨 오셔야 돼요. 근데 이쯤에서 여러분 불편한 점이 하나 있는데 딱 이것만 좀 민망할 수 있다는 점. 행거 아래 수납장에는 첫 번째 칸에는 수건, 와이파이는 방마다 있는데 따로 비밀번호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. 날씨는 그렇게 밝은 편은 아니지만 정말 오랜만에 숨통이 좀 트이는 느낌이 들었어요. 숯이랑 그릴은 체크인할 때 시간을 지정하면 지정한 시간에 맞춰서 세팅해 주시는데 시간은 오후 5시에서 7시 사이로 지정할 수 있어요. 겨울은 또 너무 춥잖아요. 뚫뚫 말려있던 천막 문 좀 닫아줄게요. 숯이랑 그릴 포함해서 2인 세트는 60,000원, 4인 세트 90,000원, 고기 추가는 25,000원, 숯이랑 그릴만 하시면 20,000원입니다. 10시 이후에는 온수풀을 이용하지 못하니까 달려갑니다. 왜냐면 9시 넘었거든요.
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올 한 해 모든 일이 잘 되길 바랄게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